자, 앞으로 이 매탄 현대 힐스테이트의 미래가치 저는 상당히 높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 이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단지를 찾아. 안녕하세요, 부가티비의 부가티입니다. 예, 제가 오늘은 그 매탄 현대 힐스테이트를 한번 찾아왔어요. 제가 지난번에 한번 약속한 대로 그 매탄동에 있는 현대 힐스테이트 어, 이 아파트 전체적으로 한번 임장을 할 건데, 어, 임장을 하면서 동시에 이 현대 힐스테이트의 매력뿐만 아니라 현재 호재거리들도 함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앞으로 미래 가치에 대해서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이 현대 힐스테이트 왜 좋은지 한번 지금부터 저 부가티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자, 여기 보시면은 예, 전기차 충전소라고 예, 백십구 동에 있죠. 예, 이렇게 구축이어도 전기차 충전소까지 잘 마련돼 있고, 제가 제 블로그에 들어오시면은 그 전기차, 전기차 충전소 잘 되어 있는 그 주차동을 한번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나중에 제 시간 되시면은 제 블로그도 한번 들어오셔서 한번 단지 소개한 영, 그 블로그 내용이 포스팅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보시고 예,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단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이천육 년 이월에 사용 승인된 이 매탄 현대 힐스테이트는 바로 인근에 초등학교를 세 개나 품은 완벽한 초품화 아파트이고요. 그리고 어, 이 현대 힐스테이트 바로 옆에 영통 이 구역 그리고 영통 일 구역이 재개발과 재건축을 통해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날 지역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사이에 딱 끼어 있는 이 현대 힐스테이트에게는 아마 직접적으로 가장 큰 수혜를 어, 받을 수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가 되겠습니다. 특히나 영통 이 구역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재건축을 시작을 하게 됐어요. 그렇게 되면은 약 사천이 세대의 아주 대형 브랜드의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는데 바로 옆으로요. 그러면 이 현대 힐스테이트는 어떻게 될까요? 동반적으로 아마 가치, 이 가치가, 이 현대 힐스테이트의 가치가 엄청나게 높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단지 내 정중앙에 지금 자리에 있는데요. 자, 이 매탄 현대 힐스테이트는 총 이천삼백이십팔 세대, 총 삼십삼 개 동으로 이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예, 단지를 보시면은, 예, 이쁜 조경하고, 그리고 단지의 어떤 색감이라던가, 그리고 이 높이도 그렇고 아주 적절하게 아주 잘 어우러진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또한 이렇게 단지 내에 주민들이 언제라도 편하게 쉬실 수 있는, 어, 휴식 공간들이 이렇게 제공되고 있어요. 그래서 큰 파라솔에서, 예, 편하게 이렇게 휴식을 취하고, 주민들이 휴식도 취하고 계시죠. 예, 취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잘 마련되어 있고, 자, 그리고 일 층들도 프라이버시가 완벽하게 보호가 될 수 있도록 도로와의, 어, 거리가 좀 어느 정도 많이 벌어져 있고요. 그리고 이 조경들로 인해서 일 층이 완벽하게 다, 예, 보호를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. 자, 이렇게, 어, 조형물들이 중간중간에 있어요. 그래서 단지 내에서 이렇게 예쁜 정원들을 보실 수도 있고, 이런 조형, 조형물들을 통해서 단지 내 어떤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하는 그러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. 또 매탄 현대 힐스테이트의 장점 중 하나는 이렇게 단지 내에 어, 주민센터가 위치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등본을 띈다거나 초본을 띈다거나 기타 각종 민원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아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단지와 어우러진 이 조경들이 너무나도 멋있고, 특히나 이 소나무들이 너무나도 이 세월의 흔적들이 잘 묻어져 있어 가지고 뭔가 이 아파트 전체적인 분위기를 조금 더 고급스럽게, 예, 분위기를 자아내는 어떤 그런 요소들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. 곳곳에는 이렇게 아이들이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들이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아이들이 넘어져도 다치지 않도록 바닥은 고무로 된 소재로 아주 안전하게 푹신푹신한 그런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. 정갈하게 정돈된 이 단지길도 그렇고 아주 포장이 잘 되어 있죠. 깨끗하게. 그리고 단지와 단지들을 연결하는 아주 산책로처럼 이 단지를 구성을 해놔 가지고요. 단지길을 이렇게 가실 때에 아, 내가 무슨 숲세권에서 사는 듯한 어떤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단지 구성을 상당히 잘 해놨어요. 조경도 너무 멋지게 잘 돼 있고, 자, 잠깐 영상으로 한번 감상해 보실래요? 숲속을 산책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아주 잘 조성된 단지가 되겠습니다. 단지 내 필수 부대 시설 중 하나죠. 이렇게 운동기구들도 잘 설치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어르신들도 그렇고 또 집주민들이 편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는 이러한 공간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저도 좀 몸 좀 풀고 가야겠어요. 자, 이렇게 이곳에는 단지 내에 힐스테이트 어린이집까지 있어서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편하게 등 하원 시키시는데 문제 없도록 이렇게 어린이집도 잘 위치하고 있고요. 어린이집 바로 건너편에는 사랑유치원으로 이렇게 유치원까지 바로 있어요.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린이집 약, 어, 어렸을 때부터 유치원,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까지 유치원까지 이 단지 내에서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아주 장점이 있습니다.
네, 힐스테이트의 아주 큰 호재 중에 하나죠. 인동선이 착공이 들어갔어요. 그러면서 바로 앞에 아주대 삼거리역이 생기게 되는데 도보로 약 삼 분 정도 소요가 되는데, 제가 발이 좀 빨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 걸음으로는 약 한 이 분 한 사십여 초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한번 제가 아주대 삼거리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네, 제가 지금 여기 나온 곳은 아, 그 아주대 삼거리인데요. 바로 인동선에 아주대 삼거리역이 생길 이제 바로 그 장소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딱 매탄 현대 힐스테이트까지 정확하게 약 한 삼 분에서 삼 분 십 초 사이가 걸려요. 저같이 이제 좀 걸음이 빠른 사람들은 지난번에 제가 한번 걸어봤는데 이 분 사십팔 초 걸렸어요. 근데 오늘 제가 다시 한번 걸어와 봤는데 어, 약 한 삼 분 한 십 초 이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정말 이 인동선 아주대 삼거리역을 기준으로 해서 콤파스를 이렇게 한번 돌려보면은 정말 초역세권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아파트 단지는 매탄 현대 힐스테이트밖에 없어요. 그만큼 입지적으로 아주 좋은 그런 곳이 바로 매탄 현대 힐스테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여기가 아마 천지개벽할 장소예요. 지금 요 주위로 엄청나게 이제 발전들을 할 거예요. 여기 있는 이 여러 상가들이 아무래도 더 많이 들어올 테고, 또 학원이라던가 그리고 생활 편의 시설들이 아무래도 훨씬 더 많이 입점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매탄동에 위치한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를 찾아왔습니다. 자, 이제 인동선이 착공을 했죠. 그로 인해서 아주대 삼거리역이 생기는데 아주대 삼거리역과 단 삼 분 거리에 있는 바로 매탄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입니다. 이제 초역세권 아파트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고요. 영통 일 구역과 이 구역의 재개발과 재건축을 통해서 아마도 이쪽 이 영통 일, 이 구역 사이에 있는 이 현대 힐스테이트의 미래, 미래 가치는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아마도 가치가 상승할 것으로 저 부가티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수원에 있는 아파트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매탄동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를 꼭 주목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지금까지 부가티비의 부가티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 돈 버시는 거예요. 지금까지 부가티비의 부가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